지내오시다가 이 싸움의 근원이 술이네.
음.
술도 근데 좀 서로 말투 좀 표현하는 게.
음, 말투.
그 술 때문에 싸운 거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네.
어, 희동 씨는 술을.
되고요.
저도 술 좋아해요.
음.
저도.
어, 그런데 왜 아내분의 술자리는?
이제 저는 이제 술을 마시다 보면 제가 좀 취할 것 같으면 저는 제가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
아,
음.
제가 딱 끊어버려요, 아예.
조절을.
음.
조절이 되시는 거야.
근데 이경마 같은 경우는 술을 마시면 이제 이제 끝까지 완전히
그러면, 어, 그러면 싸움. 굉장히 힘든
기분이 너무 좋아지거든요.
술이 이제 취한 거를 제가 알아요.
음.
술이 술을 부르시는군요.
그러면 이제 술 그만 마셔야지 하면은 그때 또 화를 내요.
음.
어.
그만 마시라고 해버리고.
그치. 응.
아내분은 이제 기분 좋아지기
음.
네, 맞아요.
시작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니까.
지금 이런 거 들으면은 딱 타협점이 딱 찾으면 이게 싸울 일이 아예 없는 거거든요. 이제 그리고 못 나가게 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분이
그러게. 음.
못 나게 하진 않지.
약속을 나가시고 뭐 즐기는 거 다 인정하는데 제가 볼 때 원하시는 게 약간 그 열두 시 전에는 이제 하루가 넘어가기 전에 좀 들어와라 이런 걸 좀 원하시는 것 같고.
이제
예. 아내분은 좀 짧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애들을 케어해놓고 나가는 시간이 거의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렇죠. 저녁 주고.
예, 예,
근데 저도 이제 그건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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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몇 번 이제 출장 갔을 때 이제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리고 전화기를 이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술이 취하고 저랑 통화하고 제가 조금 화를 내면 핸드폰을 꺼놔버려요.
음. 꺼버리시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더 화가 나는 거죠.
음.
이제 제가 이제 물어보면 이제 제가 빨리 들어오라고 뭐라 하니까 전화기를
아, 네.
음, 음, 음.
꺼놨다.
음, 음.
이제 그렇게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렇게 또 생각이 안 드는 거죠.
음.
근데 그게 몇 번에 한 번, 며칠에 한 번 정도 그렇게 나가세요?
일 년에 뭐 많이 나가면 네 번?
진짜요?
음.
혼자 나가는 거는요.
그렇지.
어.
아니, 몇, 몇, 며칠에, 며칠에 한 번 그건 아니지.
남편, 남편분 아닌 것 같은데.
어, 네.
일주일에, 이 주에 한두 번? 한 번?
이 주에 한
이 주에 한 번이요.
이, 삼 주에 한 번은 그래도 나가잖아, 그래도.
번.
그래도 일찍 들어오잖아. 같이 나가고.
아니, 혼자
아.
같이 다닐 때가 많아요, 저희는.
나가잖아. 혼자 나가잖아, 그래도.
어.
이제 같이 다닐 때가 많아요. 최근에 좀 많았어요, 그런 일이. 근데 요즘에는 좀 덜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지금 반년 전에, 그러니까 일 년에 두세 번 나갔을 때는 굉장히 심했어요.
네. 어, 네.
일단 나가면 옆에 사람들이 있든 없든 욕을 해요. 그러면 가까이 있으면 들리잖아요. 그럼 벌써 분위기가 나로 인해서 다 깨지는 거예요.
들리죠.
그럼 저는 그게 싫은 거예요.
음.
이 분위기를 나로 인해서 깨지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를 안 받게 되고.
음.
혼자 있을 때 뭐라 그러면 괜찮은데 옆에 사람들 다 있는데
음.
음.
또 전화 꺼놨다는 이유로 나를 찾으러 와서 사람들이랑 놀고 기분 좋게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야, 뭐냐 막 사태질하면서.
그러니까 망신을 주셨다고 생각하시는군요.
네, 그렇게 해버리니까 오히려 저는 이제 더 반발심이 생기는 거죠. 차라리 나는 어차피 혼날 거, 어차피 욕먹을 거, 난 놀 거 다 놀고 들어가서 혼나야겠다, 그런 마음.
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하고 몸으로 때우고 나중에 가서 뭐 싸우더라도 뭐 이런 마음이 드시는 거네요.
네, 어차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체면을 굉장히 구겼다고 생각이 되세요?
네.
음.
남편분은 옆에서 뭔가 표정이 지금 그거 아닌데 이런 표정인데 핸드폰도 기분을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제 방금 말했는데 하... 들어올 때가 됐어요. 근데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계속 안 받아요.
음.
계속 안 받아요. 전화를 안 받아.
음.
그리고 자기가 갔던 데를 제가 노래방 갔다고 해서 제가 갔어요. 거기를. 간판이 꺼져 있어요.
음. 아유, 걱정되죠.
계속 전화를 안 받아요. 몇십 통을 했는데도 안 받아요, 전화를.
네.
어.
걱정되죠.
그러면 찾으러 가겠어요? 안 찾으러 가겠어요?
가지.
네.
그래서 찾으러 간 거예요.
네.
갔는데 나이트에서 놀고 있어요, 아줌마들.
나이트?
<laughs> 아이고, 웃으면 안
네.
우참 실패.
되는데.
그러면 제가 그 앞에서 봤어요.
<laughs> 어.
근데 막 남자 여자들끼리 솔직히 막 부킹을 하고 막 같이 막 술 마시러 가고 그런 걸 내가 앞에서 봤단 말이에요. 근데 안에서 전화를 아무리 해도 안 받고 안 나오고 그래서 <laughs> 나왔어요.
음.
그러면 제가 이거를 아 재밌게 놀다 왔어? 그러게 해야 되나요?
아, 쉽지 않죠.
저도 이제 화가 나니까 욕을 하게 되고 그러게 된 거죠.
네. 네. 어, 아니 뭐 솔직히 같은 남자 입장에서는 뭐 솔직히 나이트 하면은 뭐 부킹이나 만남 이런 게 <laughs> 생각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진짜 춤을 좋아해서 가신 거잖아요.
네, 그 분위기
이게 그, 그것
어, 어, 분위기
때문에 가는
때문에 간다는
때문에
거예요.
건데
가자고 하니까 나 때문에 또 안 가고 그러면 또.
네. 그러니까 그 나이트를 가면
그렇지, 그렇지.
네.
음악 소리가 꽝꽝거리니까 다른 잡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좋아서 가는 건데 이 사람은 꼭 나이트를 가면 부킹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음.
아니 근데 저한테 이제 말도 안 하고 간 거죠, 이제.
같아요.
그러니까 말, 말도 안 하고 갔,
음.
그렇죠.
갔지, 그렇지.
모르게 간 거예요, 그거를.
예.
간다 그랬으면 보내줬을 것 같아요.
못 가게 하니까.
못 가게 하니까 그렇죠.
아.
음.
그때 나이트클럽 희동 씨가 가셨을 때 그 뭐라고 하셨어요?
네. 그냥 화를 냈죠, 보자마자.
그때 이성적으로 이게 안 나오셨구나.
음.
그러니까 그 나이트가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나이트클럽 있으면 앞에가 모텔촌이에요, 다. 모텔 있는데 제가 이제 나이트클럽 주차장에 차가 없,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모텔 주차장 입구에다가
그러니까 오해.
그 너무 그거는 좀
그건
그래서 거기 이제 주차를 거기다 해놨는데
<laughs> 어 그
네.
지나가면서 제 차를 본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어머.
그러면 오해가.
어, 이 여자가 왜 차가 여기 있지? 이제 자기 딴에는 이제 화가 너무 났던 거죠.
아유. 세다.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차에서 제 차 뒤에다 대놓고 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어디서 나오나 보자 하고.
엄청 화가
그러게요.
화 날 것 같아요, 제가
나셨네. 아유.
그러니까 소설을 쓴 거죠. 자기 나름대로 몇 시간 동안 기다리고
어.
연락도 안 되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최소한 두 시간 이상 기다린 것 같은데.
어.
노래방 간판 꺼 있지.
연락도 안 되고.
네, 그런 것 같은데 그 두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상상을 했겠어요.
네.
자기 나름대로.
그러면
아, 근데 상상보다 사실 노래방 간판이 꺼져 있으면 걱정이 되죠.
네.
차가 거의 주차가 돼 있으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 맞아.
그러면서 이제 도대체 뭘 하고 다니는 거야가 되는 거죠.
음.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이제 화가 나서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 그러니까 이제 온갖 걱정과 화와 짜증과 뭐 이제 이런 게 이제 완전히 얼굴을 보자마자 그냥 야 이러고 욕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망신스럽고.
네.
근데 이제 다 아는 분들한테 이제 있는 데서 욕을 하면 사실은 아내분한테 화를 낸 건데요. 뭐 이 밤중에 뭘 하고 다니는 거야. 그럼 이제 그렇죠, 그렇죠.
저는 옆에서 같이 들으라고 한 거예요.
그, 그 분들까지 이제 같이 사실은 뭐 혼이 나는 거죠.
그래.
욕을 들으면서 이제 혼이 나는 꼴이니까 어, 아내분은 아니고 굉장히 아마 어, 망신을 당했다고 느끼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남편분도 걱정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 상황은 좀 들어보니까 어떤 상황인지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웃어요, 웃어.
오.
집에 애기들 없어?
내일 어디 가는 거야, 애들?
두 분이 다 이런 자리를 좋아하시네요.
순창에 딸기 체험 한 데가 있나 봐.
네.
점심 먹고 그다음에 순창 발효테마 거기에가 실내 놀이터.
뭐 순창으로 간다고? 어. 멀리도 간다.
이게 여덟 시까지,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와서 아홉 시에 출발한다고.
아, 네.
교수님.
하나는 지고 있고.
교수님, 김동현이가 홈런 쳤어. 근데 우리 예임이 지켰다, 뒤에서.
이게 그랬더만 아까 그랬다더만.
어. 뒤에서
홈런, 홈런을 쳤네. 공을 막 받으려고 열심히 뛰어가더라.
뒤에 딱 보였어. 야, 내가 카톡 보냈지. 그 예임이 너 아니냐, 이렇게. 맞대. 금술 좋은 부부?
아.
많이 그렇게 봐요.
음, 친구 같은 부부.
뭐 술자리를 가도 같이 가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또 애들이 이제 일단 애들이 많다 보니까 다 금술이 이제 좋은지 알죠.
제시 한지 얼마 안 됐잖아. 우리가 첫 달보다 두 달보다 세 달째 지금
잘하고 있어.
아, 내가 들어봤는데 잘하고 있더라고.
아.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 다른 경력자 와도
나 뭐냐 모임 하잖아. 모임 많이 하잖아. 거기서도 형님들이 엄청 이뻐해. 지가 이제 잘하니까 이제 그것이.
음.
그래, 야무지게 일도 엄청 잘하실 것 같아. 딱 봐도.
빨리 빨리 녹아들어야 되는데 금방 녹아들더.
아, 네.
그냥 사이좋게 보이고 싶어요. 그냥 남들한테 이제 이 부부가 문제가 있나라는 것보다도 아 진짜 행복하게 잘 살고 있구나 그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리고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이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응?
제가 좋아하고 많이 사랑하니까.
어우, 예. 이쁘니까 사랑하니까 나왔네.
뭐야, 다 뭐야.
음.
뭐야.
저는 좀 이렇게 둘이 있을 때 표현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남들 앞에서는 좀 많이 표현을 안 해요. 근데 이 사람은 남들 앞에서 표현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야, 이것도 신기한데요?
어, 나는 너밖에 없어. 나는 송현이밖에 없어. 사랑하는 형님을 만나든 친구들을 만나든 동생들을 만나든 나는 송현이밖에 없어. 막 그런 표현들이 꼭 장난치는 것 같아. 꼭 나를 약 올리는 말투로 느끼는, 들리는 거죠. 그런 얘기가 남들이 들으면 칭찬으로 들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나의 그런 게 싫은 거예요.
사람들은 다 좋은 줄 알아. 그러니까 그런 오늘 이렇게 아는 거잖아. 그런 집수한 이게
남들은 진짜 말 그대로 우리 두 부부가 너무 좋은 줄 알아.
음.
근데 아니야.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니라고.
음.
너무 사랑해서 둘이 둘 다 너무 사랑해서.
어, 그렇게 알고 계시네 진짜.
언니, 사랑도 있잖아. 사랑도 너무 지나치면 독이 돼, 언니. 예?
그렇게 적당히 그냥 그거 하라고 적당히 관심.
그래, 들었지? 적당히 관심.
그때 언니 한식 거 다닐 때게 회식 갈 때게 희동 씨 같이 한번 갔었잖아. 노래방 가고 그때 막
같이 안 갔어. 나 혼자 갔었어.
아니, 아니 외식이 아니라.
한 번 놀 때는 같이 갔었어.
그렇지.
어, 어.
나 내가 가갖고 아줌마들하고 있는데 같이 계산을 해줬어.
그러니까 그리고 그때 언니 한식 거 다닐 때게 회식 갈 때게 그때 희동 씨 막 뭐라 했잖아.
그래.
똑같은 사람이랑
봐봐. 아니야. 형수님 아니야. 회식을 한다 해갖고 어, 그래 알았어 했어. 응. 그래갖고 횟집에서 처음에 회식을 했어. 그리고 밤 열 시인가 아홉 시 넘어서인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 나 지금 이제 갈 거야. 거기 갈 거야. 그 지가 영상통화로 나한테 전화했어. 나 지금 갈게. 막 그러면서 여기 어떤 언니야? 막 그러면서 어 그래요. 나 인사하고 그러게 했어. 그래갖고 이제 온갑다 했지. 열한 시가 돼도 안 와.
음.
열한 시 반이 넘어도 안 와. 전화를 했어.
노래방 갔다 왔지.
핸드폰이 꺼져 있어.
어.
핸드폰이 꺼져 있는 거야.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내가 처음부터 핸드폰 꺼놨냐.
아이고야. 불안하다.
밥만 먹고 올게 하고 사실 저도 나왔어요. 근데 제 마음도 밥만 먹고 들어갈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분위기가 너무 좋고 또 노래방을 가자고 했는데 단 한 명도 빠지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근데 나로 인해서 이, 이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으니까 내가 전화를 꺼버린 거예요. 사실.
아이고.
어차피 내가 전화를 받아도 싸우고 안 받아도 싸워. 싸우는 상황 같아.
어허. 음.
그래서 확 이렇게 된 거야?
어, 당연하지. 화나지. 그러면 전화를 꺼놓으면 안 되지. 뭘 이렇게 그뭐 지금까지 술 마시고 핸드폰 꺼놓고 이게.
아, 그래서 화해서 확 언니가
이게 딱 뭐라 했냐?
어,
딱 한마디 했어, 얘기 엄마가. 그 새끼 왔다.
에? 어우, 어우, 저, 저런 저런.
어휴.
어머나.
아이고야.
화가 나면 그냥 마음에도 없는 소리가 나와요.
화가, 화가 나서.
제 마음과 다르게.
더 화, 상대방을 더 화나게. 어, 이 말은 안 했어야 되는데 또 했네. 그렇게 후회는 하지만 자꾸 화가 나면 이 사람한테 지기 싫어. 내가 그 이겨먹고 싶은 거죠. 표현을 쉽게 하면 이 사람한테 지고 싶지 않은 거죠.
아니 왜 언니를 못 믿어? 그냥 냅둬. 언니가 나쁜 짓 한 거 아니야.
아니,
나쁜 짓을 했으니까 내가 말하는 거예요.
뭔 나쁜 짓을 해?
했으니까 말하는 거야.
내가 뭔 나쁜 짓을 했는데.
나쁜 짓을 했으니까 말하는 거야.
뭐 했는 거 언니?
나 뭐 안 했어.
어,
또 봐, 또, 또 뭐가 있구만.
그래. 바람 폈다 그래. 폈어, 펴. 바람 폈다 그래. 폈어, 펴.
네?
어.
아니
생각해서 열받네.
아이고.
자, 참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아니, 나는 너, 나는, 나는 이것이 필요가 없어.
아, 무서워.
너 왜 너 바짝 보이냐?
내가 그랬어. 그럼 아싸리 바싸리 바람 피울 거야 그랬네. 그랬어.
아유.
바람 피지 그랬냐 지금.
뭐야?
바람 피지 그랬냐 지금.
뭐야?
어. 뭐 바람 피지 그랬냐?
아니.
아싸리 바람 피지 그러면 같이 자고 말을 그따위로 하고 있냐?
어,
뭐라 했는데?
말 실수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말.
말을 그러게 하면 되겠냐? 야. 진짜. 말을 하고 있어 진짜. 알면서 하는데 말을 그렇게 하잖아. 아싸리 바람 필걸. 아싸리 바람 피지 그러면 네 바람 핀 거야. 아 이러게 했으면 그만해야지.
그래, 아까 다 끝난 얘기를 했던데.
다 끝난 얘기인데 아싸리 바람 필걸? 아, 뭐 같이 자고 쪽쪽 빨지 열하지 그랬냐? 형 나와봐요.
야, 그래서 억울하다, 야. 그렇게 못해서.
아이고 저런.
어.
와, 이게 다 그냥 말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와.
아.